안녕하십니까. 김사랑입니다. <laughs>
공포 뉴스입니다. 오늘은 김사랑 씨의 하루를 인터뷰할 건데요. 한번 들어보시죠. 한마디 해주십시오. 가세요. 가세요라는 말을 했습니다.
정말 오랜만이야. 와, 중3 때까지 100회를 찍겠다고 했었는데 중간에 내가 좀 바빠가지고 찍을 시간이 없었어. 잘 봤지? 진짜로 하나도 실감이 안 났어. 한 달 전부터 공부를 시작하긴 했거든? 처음이라서 시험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방법을 잘 모르겠고 뭐 그러면서 좀 어려움도 조금 있었어. 좀 컨디션을 많이 유지하려고 되게 노력했단 말이야. 뭐 감기라도 걸리라던가 뭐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으면 그거야말로 큰일이잖아. 근데 내가 좀 되게 첫 두려웠던 게 뭐냐면 영어가 해석하기 이런 거에는 그래도 나름 자신이 있었는데 문법이 안 돼가지고 뭔 소리야? 접속사? 부사? 다 용어를 모르는 거야. 영어 제일 걱정이 많이 됐고 잘 나왔지. 100점을 맞았거든. 수학은 진짜 아니랬지. 근데 수학을 여기까지만 얘기할게. 근데 이번 시험을 보면서 이 다음부터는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조금 더 안 것 같아. 지난날에 대한 반성과 또 아니랬던 나의 자신, 내 자신과 선생님에 대한 존경과 이제 새 학기부터는 진짜 더 더 열심히 해야겠다. 뭔가 많은 걸 깨달은 것 같긴 해. 곰 사냥을 떠나자. 나 진짜 많이 읽었지. 이걸로 영어책 공부도 했어. 원래 영어가 원작이고 We're going on a bear hunt. We're going on a bear hunt. We're going to catch a big one. What's a beautiful day. 어릴 때도 진짜 많이 읽었고 이게 되게 유명한 동화책이거든. 다시읽는동화책. Let's get it, baby.
Y M 야매TV.
곰 사냥을 떠나자. 헬렌 옥슨버리 그림, 마이클 로젠 글, 공경희 옮김. 곰 잡으러 간단다. 큰 곰 잡으러 간단다. 정말 날씨도 좋구나. 우린 하나도 안 무서워. 어라, 풀밭이잖아. 넘실대는 커다란 풀잎. 그 위로 넘어갈 수 없네. 그 밑으로도 지나갈 수 없네. 아, 아니지. 풀밭을 헤치고 지나가면 되잖아. 사각, 서걱, 사각, 사각 서걱 사각 서걱 사각 서걱. 곰 잡으러 간단다. 큰 곰 잡으러 간단다. 정말 날씨도 좋구나. 우린 하나도 안 무서워. 어라? 강이잖아. 깊고 차가운 강물. 그 위로 넘어갈 수 없네. 그 밑으로도 지나갈 수 없네. 아, 아니지. 강물을 헤엄쳐 건너면 되잖아. 덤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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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벙. 곰 잡으러 간단다. 큰 곰 잡으러 간단다. 정말 날씨도 좋구나. 우린 하나도 안 무서워. 어라? 진흙탕이잖아. 깊고 질퍽이는 진흙탕. 그 위로 넘어갈 수 없네. 그 밑으로도 지나갈 수 없네. 아, 아니지. 진흙탕을 밟고 지나가면 되잖아. 처벅 절벅 처벅 절벅 처벅 철벅. 곰 잡으러 간단다. 큰 곰 잡으러 간단다. 정말 날씨도 좋구나. 우린 하나도 안 무서워. 어라? 숲이잖아. 커다랗고 컴컴한 숲. 그 위로 넘어갈 수 없네. 그 밑으로도 지나갈 수 없네. 아, 아니지. 숲을 뚫고 지나가면 되잖아. 바스락 부시럭 바스락 부시럭 바스락 부시럭. 곰 잡으러 간단다. 큰 곰 잡으러 간단다. 정말 날씨도 좋구나. 우린 하나도 안 무서워. 어라? 눈보라잖아. 소용돌이 치는 눈보라. 그 위로 넘어갈 수 없네. 그 밑으로도 지나갈 수 없네. 아, 아니지. 눈보라를 헤치고 지나가면 되잖아. 휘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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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잉. 곰 잡으러 간단다. 큰 곰 잡으러 간단다. 정말 날씨도 좋구나. 우린 하나도 안 무서워. 어라? 동굴이잖아. 좁고 어두침침한 동굴. 그 위로 넘어갈 수 없네. 그 밑으로도 지나갈 수 없네. 아, 아니지. 동굴 속으로 들어가면 되잖아. 살금 살금 살금. 어라? 저게 뭐지? 반들반들하고 촉촉한 코가 하나. 털이 덥수룩한 커다란 귀가 둘. 크고 번들거리는 눈이 둘. 으악! 곰이잖아. 어서 동굴을 빠져나가자. 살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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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금. 다시 눈보라를 헤치고 가자. 휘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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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잉. 다시 숲을 뚫고 나가자. 바스락 부시럭 바스락 부시럭. 다시 진흙탕을 밟고 가자. 저벅 절벅 저벅 절벅 저벅 철벅. 다시 강물을 헤엄쳐 건너자. 덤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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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벙. 다시 풀밭을 헤치고 가자. 사각서걱 사각서걱 사각서걱. 우리 집 문 앞에 다 왔네. 문을 열어 위층으로 올라가자. 아, 아니지. 문 닫는 걸 잊었어. 다시 아래층으로 내려가자. 문을 닫아. 다시 위층으로 올라가자. 방으로 가자. 침대로 들어가. 이불 밑으로. 다시는 곰 잡으러 가지 않을 테야. The end. Thank you for watching.
Y M 야매TV.
어렸을 때는 되게 은율이 있잖아. 은율? 리듬감 있고 좀 더 재밌어. 근데 지금 보니까 무슨 스토리인지 모르겠어. 뭐 어쩌라는 거? 근데 여기에 엄마가 없던데? 개방적인 마음을 가지자. 아니, 딸 같긴 해. 뭔가 부부의 슬픈 사연은 생각하지 않기로 하고, 이게 실은 뭔가 현재 사회를 풍자한 그림이었다던가.
인생의 장애물? 뭔가 내가 하고 싶은 일들도 여러 가지 있고 해야 할 일도 많고, 근데 그런 거를 다 시간 안에 해내기도 힘들고 뭐 하나를 포기하게 만드는 게 시간이거든? 나는 그래서 시간이 조금, 그럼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건 좀 더 중요한 일, 이건 안 중요한 일, 뭐 이건 좀 덜 중요한 일 하면서 뭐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거 뭐 이런 걸 나누게 되고 또 강박에 시달리게 되고 그러잖아. 어머, 곰돌이가 외롭게 집에 돌아가네. 쓸쓸하다. 고개를 푹 숙인 게 아닐 수도 있잖아. 하, 저놈들을 해치웠군. 내가 저놈들을 혼쭐을 내줘야 되는데. 곰은 외로웠던 게 아닐까? 외로움? 학교에 커플들이 많아. 최근에 외로웠을 때, 큰일 치르고 왔을 때, 근데 집에 돌아와서 아무도 없을 때 뭔가 되게 좀 외로워. 외로움은 있지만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의 자유. 30년 뒤면 우리 지구가 어떻게 변해 있을지 굉장히 두렵기도 하고 미래에 저는 어떤 모습일지 기대도 해보지만 안녕 사랑아, 잘 지내고 있니? 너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해. 40대 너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, 그때 내가 결혼을 했을지 또는 아이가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결혼을 했다면 잘생긴 남자랑 잘생긴 남자랑 잘생긴 남자랑 했으면 좋겠어. 만약에 갱년기가 온대도 그냥 잘 이겨냈으면 좋겠다. 잘 살길 바랄게. 그때는 내가 엄마보다 더 컸으면 좋겠어. 그때는 160이 넘었으면 좋겠어. 그때가 되면 우리 아빠는 지금 우리 할아버지랑 같은 나이시겠지? 좀 잘 챙겨드리고 효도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살아. YM 야매TV 수고하셨시마스.
Y M 야매TV.